토트넘 홋스퍼가 구단 레전드의 동상을 세울 계획을 공식적으로 검토 중입니다. 토트넘 소식을 다루는 스퍼스웹에 따르면 최근 토트넘 CEO 비나이 벤카테샴은 팬들과의 만남에서 동상 건립 아이디어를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과거 토트넘은 경기장 외부에 동상을 세우지 않는 미니멀한 접근을 유지해왔지만 최근 빌리 콜슨 게이트를 재설치하는 등 팬들의 염원을 반영하는 쪽으로 분위기가 바뀌고 있습니다. 벤카테샴 CEO는 현재 팬 자문위원회와 함께 경기장 주변의 장기적인 동상 위치를 논의 중이라며 동상 제작은 오래 걸리지만 첫 번째 인물 선정은 팬들에게 맡길 예정이라고 확인했습니다. 이에 따라 손흥민의 동상이 세워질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영국 TBR 풋볼에 따르면 지난 시즌 토트넘이 유로파리그에서 우승했을 때 한 팬은 손흥민이 전성기를 우리에게 바쳤다. 동상을 세워야 한다고 강력히 주장했습니다. 또한 동료 선수 히샬리송도 손흥민의 고별전 이후 SNS에 손흥민의 동상 합성 사진을 올리며 제발이라는 글을 남겨 손흥민이 동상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지 큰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